데프콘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어깨뼈를 감싸고 있는 이 그 승모근이라고 하고 능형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. 이 어깨와 어깨뼈 사이에 있는 근육인데 이게 수축을 못 해주니까 팔을 올려주지 못하는 거죠.
아, 시원하다.
예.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목하고 어깨 이런 그 밸런스가 깨져서 이 몸에 있는 무게를 충분하게 분산을 못 시켜서 예.
아유, 예. 제가 이게 목이랑 어깨가 많이 뭉쳐 있거든요.
네. 네.
항상.
그리고 또 한 가지는 김기욱 씨 같은 경우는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.
예.
하나, 하나, 둘, 셋, 쭉.
되게 완벽하다고 생각했습니다.
그렇죠. 예.
오, 떨린다, 떨린다.
지금 네.
떨려, 떨려.
많은 분들께서 지금 무릎이 좀 많이 흔들려서 아, 하체가 부실하다 생각하시는데 이럴 때는 예.
예. 아, 다리.
<laughs> 예. 이럴 때는 하체 힘이 부족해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이 등하고 허리, 그다음에 엉덩이, 그다음에 허벅지로 연결되는 이 사슬을 근막이라고 하거든요.
네.
이 근육을 싸고 있는 막이 있습니다.
근막.
이렇게 옷처럼 이렇게 배열을 잡아주는데 이 배열이 깨져 있어서 이 하체, 특히 이제 무릎의 안정성을 못 잡아주는 거거든요. 그럴 때는 오히려 이 등 근육과 이 허리, 그다음에 엉덩이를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무릎의 안정성을 가질 수가 있죠. 그래서 뭐 웨이크보드나 이런 수상 레저 스포츠를 할 때 무릎 부상을 예방해 줄 수가 있는 거죠.
그렇군요.
네.